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24년 11월 15일 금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오늘 승부처는 제주 5 A급, 제주 8 메인 프리미엄급, 부경 7 메인 하이라이트급, 부경 8 A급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 지난주는 오늘의 승부를 하나를 했는데 하나가 적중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3개를 했는데 3개 다 적중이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번 주에는 좀 기회가 따라줘서 좀 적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달에는 A급은 뭐 4개 정도를 적중을 했습니다. 4개를 만들어냈는데 이게 메인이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메인 오늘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주 오경주 A급입니다. 요거는 지금 1번 전승소년이 대가리 가는데 전승소녀가 좀 위험해 보이고요. 지난번도 간당간당했고 글쎄요. 2번 명성제일, 이거는 뭐 상대적인 그냥 인기말 뿐이잖아요. 그 다음에 4번 세계자랑, 이것도 지난번에 이제 고전에 나름 잘 뛰어가지고 대길까지 팔렸는데 역시 또 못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뭐 기복이 좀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뭐 여기서 완전 앞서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마필이 아닙니다. 그 다음 이제 10번 어정청, 뭐 9번 성공제일, 7번 드림아트 이 정도인데 저는 A급 좀 무시는 받고 있지만 뭐 얼마든지 충분히 이 정도 구미라면 노려볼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또 타이밍을 만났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드는 A급 가치 마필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A급 승부처에 도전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주 8경주입니다. 예. 자, 이것도 지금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입니다. 2등급 핸디캡인데 1번 신왕후가 대가리 가고 있어요. 신왕후. 이게 2등급이고 신왕후는 이제 승급전이잖아요. 그래서 뭐 월등하게 앞서 있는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지난번도 뭐 그냥 겨우 입상을 한 말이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신왕후는 물론 뭐 전적이 나름 괜찮고 또 안 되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구미에서는 조금 저는 검증을 더 해봐야 되지 않나, 좀 위험하게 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5번 태산수, 예, 뭐 이것도 뭐 가능은 하죠. 가능합니다. 그 다음 3번 연하왕자, 예, 이것도 뭐 고만고만하고요. 그 다음 6번 미래왕, 미래왕 뭐 이것도 가능하죠. 미래왕 태산수. 그 다음에 7번 연소. 이거 이제 공백기가 좀 있는데 그래도 이것도 9번이나 우승을 했고 5번 준우승. 예, 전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14번이나 19번밖에 안 뛰었는데, 그래서 사이즈는 있는 마필이라고 봐야죠. 자, 그래서 요 정도의 구미라면 역시 저는 한 마리 프리미엄한 가치마, 예, 뭐 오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무시로 받고 있어서 그걸 가지고 메인 프리미엄 도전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 부경 7경주입니다. 요거는 이제 2번 부산 투데이가 대가리 가고 있어요. 뭐 도전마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지난번은 선행승이었고 이게 투투 플라잉하고 거의 착차가 없었고 종반에는 투투 플라잉이 거의 다 잡는 그런 걸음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투투 플라잉이 이게 뭐 그렇게 센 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부산 투데이가 과연 여기서 무조건 대가리로 봐야 되느냐, 저는 좀 의문점이 남고요. 뭐 외곽에서 덮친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추입한테 잡힐 수도 있고, 지난번 같은 상황이 또 쉽게 이렇게 펼쳐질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편하게 선행을 받을 수 있을지. 일단 이번 부산투데이 물론 뭐 도전마 정도 생각은 할 수는 있겠는데 너무 쉽게 타협은 하지 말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10번 브라이트 마린. 이게 또 이제 순발력이 또 여기서 제일 좋은 말입니다. 사실은 보여준 순발력으로 본다라면은 오히려 2번 쪽보다는 외곽에서 10번이 질러서 덮쳐버리면은 이가 또 힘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이걸 넘어가려고 외곽에 있는 걸 넘어가려고 내선에서 또 무리를 더 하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야, 2를 넘어가는 10도 좀 그죠? 그래서 2텐 과연 물론 자기들끼리 알아서 페이스 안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자, 그 다음에 3번 닥터 캡틴, 얘도 이제 순발력이 좋은 말이에요. 기본 순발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 이것만 봐도 벌써 누가 더 앞서 있는지 저는 잘 솔직히 객관적으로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12번 트로피웨어, 이건 이제 약간 추입으로 끝걸음을 상당히 많이 보여준 말이고요. 그 다음 4번 투투 플라잉, 투투 플라잉. 지난번에 이제 물론 뭐 그렇게 괜찮은 말은 아니지만 지난번에 부산 투데이 거의 다 잡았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구미면 저는 한 마리 역시 좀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하이라이트 승부 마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메인 하이라이트 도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경 8경주입니다. 이것도 지금 5번 라온 바이브맨이란 말이 대가리 가고 있는데, 아, 이것도 글쎄요. 지난번도 선행을 가서 그 정도거든요. 그 전의 모습도 있고, 그래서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부담 중량도 좀 무겁잖아요. 57.5. 그 다음에 6번 그린 샤피, 이것도 뭐 5번하고 6번 비슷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10번 맨 오브 더 킹, 이것도 뭐 가능은 하죠. 그리고 12번 트러블 메이커, 이것도 됩니다. 그리고 1번 상인볼트, 이것도 내선에서 조금 더 빠르게 붙일 수도 있어 보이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가 인기말로 팔려 나가는데 어느 것 하나도 막 딱히 막 믿고 싶은 그런, 믿어야 될 그런 말이 보이지가 않는 그런 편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경주인데 역시 좀 혼전스러운 경주고, 저는 한 마리 무시는 받고 있지만 충분히 요 정도 고민하면 욕심을 내볼 수 있는 또 가능성이 있는 그런 마필 한두를 가지고 한번 배당으로 접근해보는 A급 승부처였습니다. 그래서 11월 15일 금요경마는 제주호, 제주 8, 제주호가 A급, 제주 8이 메인 프리미엄, 그리고 부경 7이 메인 하이라이트, 부경 8이 A급 이렇게 제가 준비해놨고요. 이 중에서 또 오늘의 승부를 잘 선택을 해서 팬 여러분께 좀 기쁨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요 승부 기대해 주시고요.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